Yeah, 가벼운 뉴스는 필요 없어. 무거운 뉴스만 필요 있어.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어 무게 있는 뉴스를 무거운 녀석들이 전해줘. 에이. 무거운 녀석들. 무거운 녀석들.
무거운 녀석들, 가벼운 뉴스는 가라! 무게 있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립니다. 무거운 무게 있는 뉴스 전해줄 무거운 녀석 두 분 나왔습니다.
녀석들!
컴퓨터처럼 빠르고 정확한 시사평론, 시사계 컴퓨터 백컴 배종호 세한대 교수 나왔습니다.
배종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뚱카벨 인사이트 K 배종찬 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속보가 막 돌아왔습니다. 법원에서 김경수 지사 항소심 열리고 있는데 중간에 지금 나온 속보인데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보기 어렵다, 이런 속보가 막 들어왔어요.
네, 오늘 선고 결과가 앞으로 정치권에 미칠 파장이 엄청납니다. 왜냐하면 이제 유력한 대권 주자,
네, 몇 시쯤 나올 것 같아요? 한 3시쯤 되면 나올까요? 결과는?
뭐 그때쯤 나올 것 같아요.
예.
오늘 선고만 하니까 만약에 무죄가 된다면은 김경수 경남지사 유력한 대권 주자이기 때문에 탄력을 받아서 전체 여권의 대선 주자들 판도 자체를 바꿀 가능성이 있고요.
네. 예.
중요한 것이 이제 오늘 선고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인데 핵심 혐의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드루킹 댓글 조작 혐의, 또 하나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입니다.
예.
오사카 센다이 총영사 제안했다는 것인데 지금 이제 만약에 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무죄 날 가능성이 있다면은 드루킹 댓글 조작 혐의는 더 무죄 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오.
결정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에.
예.
앞으로 상당히 오늘 결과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나온다면은 네,
간결한 정리. 예.
네네.
달고나 하나 투척하겠습니다.
어,
예. 좀 빨리 주세요.
달고나 하나.
아, 네.
이쪽으로.
뚱크베리 좀 먹으면 안
안 돼요?
네, 하나 더
되나요?
안 돼요.
주세요. 나눠 먹게.
달고나. 예. 자, 잘 들었습니다. 뭐 그냥 단추 누르면 그냥 줄줄 나와.
그렇습니다.
시사 자판기야, 시사
준비했습니다.
베컴.
자판기.
평소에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공부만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자, 이 얘기부터 해보자고요. 검찰이 월성 1호기 의혹 관련 압수수색에 나섰어요.
네, 오늘만 아니고 어제부터 해가지고 이틀째 대대적으로 압수수색 나섰는데요. 압수수색 나선 혐의는 이제 월성 1호기 원전을 조기에 폐쇄 결정했지 않습니까?
네.
그 과정에서 경제성.
그러니까 정부에서 조기 폐쇄를 한 거죠.
그렇습니다.
네.
결정을 했는데 그거를 경제성을 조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게 감사원 결과라는 거고, 감사 결과고요.
조기 폐쇄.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감사원 감사 들어가니까 직전에 문건을 444개를 삭제를 했다는 거예요. 이제 이 두 가지 혐의를 가지고 대대적으로 지금 검찰이 압수수색을 이틀째 벌이고 있는데 문제가 있어요.
예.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여권에서 주장하는 문제예요. 감사원이 수사 의뢰도 안 했는데 왜 검찰이 수사를 하느냐.
예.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에너지 전환 정책은 정부의 중요 국정과제, 이 정책 판단의 문제인데 이거를 검찰이 수사로 판단하는 문제는 아니다.
그렇죠. 정책이죠, 정책. 네.
그래서 이게 정치적 배경 아니냐. 그리고 그 배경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있는 것 아니냐.
네.
라면서 지금 이 뉴스가 앞으로 네.
그래요. 윤 총장 얘기한 김에 윤 총장이 대전지검 방문하고 일주일 만에 전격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수사 시기도 문제예요. 말씀하신 대로 일주일 만에. 그리고 또 이틀 전에 뭐라고 그랬냐면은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좌우면하지 말고 수사해라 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윤석열 총장이 이른바 오다를 내린 것 아니냐. 이 수사가.
네.
특히 이제 이 수사 주체들도 영어로 오더.
오다예요, 오더예요. 네.
<laughs> 예. 그런데 이제 수사 주체들도 문제예요. 뭐냐면 대전지검장 이두봉인데 이분이 정통 특수통인데 윤석열 검찰총장의 측근으로 분류가 돼 있고 지금
아.
예.
수사 부서장, 형사 5부장 이 사람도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의 측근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런 수사가 정치적인 수사다.
음.
그리고 그 배후에는 윤석열이 있다라고 지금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여권이.
알겠습니다. 이때 향후의 분들께서 문자를 그냥 폭탄 투척하고 계시네.
어.
8286님께서 목포의 자랑 배종호 KBS 전 뉴욕 특파원님 사랑해요.
뉴욕이겠죠. 네.
해박한 시사 해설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만면에 아주 웃음을
<laughs>
아, 갑자기 목포 유달산이 생각나네요.
띄우고 계시네.
네.
저는 세발낙지.
목포는 항구입니다.
예.
네.
넘어가죠.
지금 세발낙지 철이에요?
세발낙지가 발이 세 개가 아니고 가늘어서
음.
아, 그건 아는데.
아.
예, 먹으면 입에 꿀맛이고요.
아, 그러니까 철이냐고요 지금.
네.
뭐 겨울철이 더 철입니다.
겨울철에 제맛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어요.
음.
자, 이번엔 미국 대선 얘기해 보려고 해요. 오전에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장황하게, 좀 간결하게 하지, 그냥 장황하게 긴급 기자회견을 했는데 어떤 내용이죠?
네. 네. 간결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사기 선거다. 부정선거다. 그래서 바이든 후보가 이겼다고 이야기되는 전 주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하겠다.
네.
그래서 연방 대법원까지도 끌고 가겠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했고요.
예.
조작 또 사기 선거라고 보는 이유는 우편 투표 관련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인이 찍혀서 이 본 선거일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들어오는 우편 투표는 잘못된 거 아니냐.
예.
그리고 무더기로 바이든 후보를 찍었다라고 하는 우편 투표만 나오고 자기를 찍었다는 투표는 하나도 안 나오는 건 말이 안 된다.
알겠어요.
상식적으로.
거기까지 해야지 간결할 것 같고.
네.
그래서 아까 허리케인 데스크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CNN 앵커 있죠?
네.
앤더슨 쿠퍼. 이 사람이 그 트럼프가 태양 아래 발버둥 치는 뚱뚱한 거북이 같다. 또 CNN의 제이크 테퍼 기자는 미국으로서는 참으로 슬픈 밤이다.
아. 음.
이 상황이 어글리하고 애처롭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네, 어글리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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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연방대법원에서 그러면 당선자가 결정이 된다는 겁니까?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네, 일단 앞으로 절차를 좀 잠깐 간결하게 핵심만 짚어보면요.
음.
일단 1단계 11월 23일까지 우편 투표 인정 여부가 정리가 돼야 됩니다.
언제까지요?
11월 23일.
예.
네. 근데 이게 정리가 안 되면은 다음 문제로 12월 8일까지 선거인단이 확정이 돼야 됩니다.
네.
음.
선거인단이 확정이 돼야만 12월 14일 날 선거인단들이 투표를 해가지고 대통령을 선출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지금 이런 일정들이 모두 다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일정들이 다 안 되면은 결국 이제 하원에서 대통령을 선출하고 상원에서 부통령을 선출하는 거예요.
음.
예.
근데 이걸 1월 6일 날 해가지고 정식으로 이제 1월 20일 날 취임을 하는 건데요.
그렇죠.
만약에 하원과 상원에서 뽑는 것도 안 된다.
예.
어.
그러면은 1월 20일 날부터 임기가 시작이 되니까 공석을 놔둘 수는 없으니까
네. 예.
음.
서열 3위가 승계를 하는데 그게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입니다.
하원의장. 예. 알겠어요.
음.
근데 지금 남은 6개 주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바다, 애리조나, 노스캐롤라이나, 펜실베니아, 조지아.
뭐 펜실베니아, 네, 위스콘신, 뭐,
지금 개표가 거의 완료돼 가고 있는데
네,
네.
그 23일까지 우편 투표 개표를 23일까지 완료해야 된다는 얘기.
인정 여부를
음.
인정 여부를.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개표는 대략 선거일이 10일까.
아. 그러니까 트럼프가 지금 소송을 곳곳에 걸어놨으니까
그렇습니다.
음.
법원 판단이 23일까지 나와야 된다 그런 얘기구만요.
네, 그래야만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12월 8일 날 선거인단을 확정하는 거죠.
그 이후에 일정이 간다.
네.
그렇죠.
아, 이제 좀 정리가 되네요.
그래서 일단 네, 소송을 개표 중단 소송을 제기했는데 미시간과 조지아는 1심은 기각을 했습니다.
네, 깔끔하죠?
주 법원에서 계속
오, 주 법원에서요?
아, 근데 지방법원은 1심에서 기각해도 다시 고등법원, 지방,
개표해라. 네.
예.
음.
그리고 대법원, 그리고 연방대법원도 또 가서 소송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음.
복잡하네요.
복잡합니다. 미국이 복잡합니다, 지금.
예. 글쎄 말이죠.
<laughs>
네.
근데 배 소장님, 이 지금 개표 지연의 이 혼돈의 원인이 바로 이제 우편 투표인데 우편 투표 역사 같은 거 좀 알아요?
네. 네. 아니, 오래전부터 실시가 됐는데 네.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군부대에 있던 장병들이 부재자 투표하는 거하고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건 남북전쟁 때부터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남북 전쟁 때부터 예,
남북 전쟁 때부터요.
네, 군인들 투표하라고.
예.
오,
그래서 이번에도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 지지자들은 남부전쟁 당시의 영웅이라고 하죠. 남부 지역의 힐 장군 동상으로 가서 막 돌면서 시위를 하기도 했었고 트럼프 지지자들은 우편 투표를 개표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바이든 후보 지지자들은 아니 우리가 오랫동안 해왔던 미국의 선거 문화인데 이 우편 투표를 개표 안 한다는 건 말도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좀 난항을 겪는 이유는 왜냐하면 4년 전에도 우편 투표가 약 한 3천만 명 약간 넘는 정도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4년 전에는 아무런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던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와서 워낙 우편 투표 양이 많고 이것이 이제 바이든 후보를 지지하는 이 투표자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시비를 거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그 연방 대법원에서 당선자가 결정될 날이 그럼 언제쯤 될까요? 만약에 소송전으로 간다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알 수가 없죠. 네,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요. 연방 대법원에서 만약에 결정을 한다면은 현재 이제 보수 대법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 임기 동안에 3명의 대법관을 임명을 해가지고 6대 3으로 보수 성향의 대법관이 절대 우위에 있으니까 굉장히 유리한 구도인데, 과연 이런 명백한 선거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연방 대법원에서 트럼프 손을 들어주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라는 게
네.
네.
예.
일반적인 전망이고요.
알겠어요.
그런데 트럼프는 왜 이런 일을 하느냐? 이것도 하나의 거래 기술이라는 거예요. 퇴임 뒤에 이른바 거래를 하려고 여러 가지 걸려 있거든요. 성폭력이라든지 탈세 문제 이런 걸 가지고 그냥 정리를 하려고.
네, 그렇군요. 아주 예리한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요합니다.
연방대법원이 중요한가요, 오늘?
중요합니다. 밑줄 쳐야 됩니다.
밑줄 몇 개 쳐야 돼요?
지금
뭐 받으려면 쳐야죠.
예?
네.
뭐 받으면 여기서 그걸 맞추면 상금 주잖아요. 뭐 상품.
네.
그럼 맞추려면 밑줄 그어야죠.
상당히 혼돈스러운데요.
예.
네. 미국 대선처럼.
지금 거의 미국 대선 막장 수준이에요.
연방 대법원 중요하고요.
지금 저 배종호 교수님이 아직 무거운 녀석들이 아직 익숙해지지 않으셔서.
네.
네.
밑줄 몇 개 쳐요?
270개 매직 넘버입니다.
왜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바이든이 이제 대통령이 된다. 이걸 전제로 가정을 했을 때 경제정책 어떻게 달라질까요? 뉴욕 특파원 출신의 베컴.
네, 이제 결국 이제 대선 공약대로 가겠죠. 대선 공약이 큰 정부 친환경입니다. 그럼 이제 큰 정부라는 건 뭐냐면은 이제 조세 정책을 얘기하는 건데요. 세금을 대폭 인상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세, 소득세, 고소득자 양도소득세 이 경우는 뭐 39.6%로 올린다는 거예요. 대신에 최저임금은 2배로 올린다는 거예요. 또 동시에 이제 친환경 정책 관련해 가지고는 온실가스를 2050년까지 순배출 제로로 하고요. 그리고 탄소세도 받고 또 전기차 충전소를 50만 개를 보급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 국내 산업에도 영향을 미치는 게요. 말금은 전기차 배터리, 신재생 에너지 분야는 오케이.
예.
그러나 굉장히 안 좋은 쪽은 전자 반도체, 철강도 안 좋고 자동차도 안 좋고, 네, 이런 부분이 영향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반도체가 안 좋다고요? 오. 왜 안 좋아요? 반도체 같은 경우가?
아니 그러니까 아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하게는 이 부분은 자동차 같은 경우, 철강 같은 경우 탄소세 물리니까 친환경 에너지로 가니까요.
예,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 어떤 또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는데, 네네.
아, 세 가지 적어야 돼.
바이든 후보가 이제 대통령이 되는 경우에 추가 부양책을 실시합니다.
예. 네.
이 추가 부양책은 우리 증시에는 상당히 이 긍정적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유동성이 더 커지게 되고 돈이 많이 풀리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우리 증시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에도 단기간에 훈훈한 이제 훈풍이 불 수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환경 정책에 관심이 많은 것이 이제 바이든 후보입니다.
예. 오.
그런 만큼 이 그린 뉴딜, 이 환경 관련되는 산업에 약 1조 7천억 달러를 투입한다고 하거든요.
지금 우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게 그린 뉴딜이잖아요.
네. 그린 뉴딜입니다.
예.
한국산 뉴딜 중에서.
그 부분은 맞아 떨어지네요.
그래서 우리 정책과 동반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은 상당히 긍정적인데 하나가 문제가 뭐냐면 네.
네. 와, 아주 그린 뉴딜 설명 깔끔하게 사탕. 예.
아, 입에 안 넣어주시나?
예.
네.
<laughs> 여보세요.
<laughs> 그래서 세 번째로는 좀 난망한 상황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베컴 배종호 교수께서도 말씀 주셨는데 탄소 국경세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기업 중에서 탄소 배출을 많이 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지원금을 주면서도 이 수출 기업 다른 국가에서 중후장대한 산업들입니다. 석유화학 그리고 또 철강 이런 건 이제 탄소를 많이 배출하거든요.
네.
뭐 이산화탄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경우에 환경오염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건 고관세, 높은 관세를 부과합니다. 그러니까 중후장대 중공업은 우리가 미국 수출 상품들이 상당히 타격을 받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예. 네, 그렇군요. 저 유튜브로 배 소장님 천천히 해도 돼요. 예. 안 됩니다. 빨리 해주셔야 되고요.
네네.
입에 넣어달래. <laughs> 자, 배 교수님, 미중 어때요?
네.
G2 충돌.
미중 충돌은 트럼프 시대하고 똑같이 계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미국인들의 대중국 반감이 70%를 넘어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중국을 견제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 때 보여줬던 미국의 우선주의, 그리고 또 보호무역주의를 계속 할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양식은 좀 다를 것 같아요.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제 양자주의를 해가지고 바로 나섰지만은 지금 바이든 같은 경우는 다 다자주의를 내세워서 동맹과의 협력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측의 참여를 굉장히 요구할 미국이나 중국이나 선택해라.
알겠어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법원에 지금 또 속보 들어왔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김경수 지사 재판인데요. 김경수 드루킹 관계는 밀접하다. 이것만으로는 공소 사실이 인정이 안 된다.
아,
또 이런 속보가 나왔습니다.
네, 제가 전망했던 대로군요.
그렇죠. 예.
네, <laughs> 왜 한마디 하고 싶어요?
이렇게 미소를 짓고, 예, 흐뭇해하시고, 예.
<laughs>
역시 정말
아, 참.
자화자찬이라고 뭐 얘기하고 싶은데 뭐.
시사정보 컴퓨터네요.
교수님 체면이 있지 그래.
네.
아이
아,
<laughs>
참. 예. 네, 저는 허리케인 라디오 앵커 DJ 최일구고요. 시사계 컴퓨터 백컴 배종호 교수, 인사이트 K 뚱커벨 배종찬 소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제 국정감사에서 말이에요.
네.
노영민 비서실장이 한 발언 후폭풍이 거셉니다. 어떤 내용인지 뚱커벨 정리 좀 해볼까요?
국회 이제 운영위 감사인데 청와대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거든요. 노영민 비서실장이 나왔는데 국민의힘 의원이 사진 한 장을 들었습니다. 들어올려서 이 광화문에 이제 시위를 하고 있는 광화문 집회 때 이걸 이제 둘러싸고 있는 경찰 차량을 예, 그러니까 이걸 네, 그래서 이제 보수단체에서는 이걸 이른바 재인산성, 문재인 대통령의 이름을 따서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아니 어떻게 이 사람들을 이렇게 산성을 쌓을 수가 있느냐, 산성을 만들 수가 있느냐 이렇게 따지니까 노영민 비서실장이 아니 시위 주동자들 아닙니까?
무슨 사진이죠? 아, 차벽. 8월 15일 날. 예.
어떻게 그들을 감쌀 수가 있습니까?
네.
라는 것까지는 좀 합리적인 설명인데 그 다음에 그들은 살인자예요, 주동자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아니 국민을 어떻게 살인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느냐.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발끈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아니 그러면 어떻게 시위 주동자를 감싸실 수가 있나요?
아.
이렇게 노영민 실장이 이야기를 하면서 좀 과격하게 대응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노영민 실장이 좀 지나쳤다, 유감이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법사위에서는 뭐 또 보기 드문 뭐 훈훈한 풍경이 연출됐다고 그러던데 이거 뭐예요, 그거는?
뭐 그동안 이제 법사위 하면은 최전방 아니었습니까? 추미애 윤석열 갈등 때문에 그곳까지 이제 연장이 됐는데 이번에는 이제 장제원 국민의힘 의원이 굉장히 의외의 발언을 던졌어요. 혹시 뭐 검찰 개혁하기 위해서 예산이 좀 필요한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받았고 최근에 또 검사 댓글 관련해서도 장제원 의원이 좀 잘 좀 포용해 달라. 그러니까 잘 다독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모처럼 훈훈한 그런 분위기가 연출됐는데 <laughs> 정치라는 것이 맨날 싸우는 건 아니잖아요. 갈등과 대립을 좀 슬기롭고 극복하는 건데 그런 정치 모습 좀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미국이 지금 대선 과정에서 전 세계에 보여주는 게 좀 안 좋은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저는 평소에 그 미국 정치하는 사람들 위트 있고 풍자도 잘하고 그렇지 않아요? 상대방한테 공격을 할 때도 유머도 섞어가면서 하는 거.
그럼요. 여유가 있죠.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은 그런 걸 못해.
우리가 좀 이 방송 무대를 국회로 좀 옮길 필요가 있지 않나. 또는 뭐 최일구 앵커를 뭐 국회로 보냅시다.
여보세요.
<laughs>
네. 그나저나 저 트럼프 전화번호 아직 못 알아봤어요?
071에 네.
아니 트럼프한테 전화해서 좀 한마디 좀 하세요.
네. 승복하세요.
예, 그만해라고, 간결하게 하라고.
집에 가세요?
예.
<laughs>
제가 이 재미삼아 하는 뉴스 제3류라고 중국의 한 회사가 직원용 화장실에다가 타이머를 설치해서 논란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어.
이용자 수하고 화장실에 일본 시간까지 다 기록이 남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거를 이 관리자 앱으로 전달이 된다네.
아.
이렇게 비난이 쏟아지니까 회사에서 공식 자료를 내가지고 왜 그랬느냐 그랬더니 화장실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내놓은 조치다 이런 거예요.
사생활 침해네요.
<laughs>
근데 이 댓글을 보니까 우리나라 네티즌들 보니까 다 회사를 비난하는 댓글을 쓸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
네. 오.
한국도 별반 다름없다. 화장실 가고 커피 마시고 카톡하고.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네.
예.
좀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는 건가요?
예.
너무 빡빡하잖아요.
네.
뭐 트럼프식으로 꼭 가야 됩니까?
아,
네. 아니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 네티즌들이 그 댓글을 그렇게 달았다 이거예요.
네, 알고 있습니다.
재미는 있는데 좀 간결하게 좀.
우리
여보세요.
<laughs>
자, 이제 방송만 잘 듣고 계셨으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릴게요. 트럼프 대통령이 불복을 시사했습니다. 이어서 이번 선거가 이곳에서 끝날 수도 있다면서 최종적으로 이곳의 판단을 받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미 합중국의 최고 법원인 이곳이 어딜까요? 뚱커벨 힌트 주세요.
뉴욕 특파원 출신 백홍 교수님. 이 갈
아니 힌트를 달라 그러면 자기가 해야지 꼭 남겨.
때까지 가보자 이러면은 아이 법적으로 해결해 대법원까지 가보겠다는 건데 미국은 그냥 대법원이 아닌 거죠.
미국도 대법원이 있어요. 뭐 더 이상 힌트는 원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힌트를 달라고요.
네.
됐어요? 그 정도 힌트면 다.
미국은 연방국가잖아요.
예, 그렇죠.
네.
아까 밑줄 몇 개 치자고 그랬죠?
270개.
그렇습니다. 예. 자, 다 아셨죠? 청취자 여러분들. TBS 앱 50원 유료 문자 샵 0951로 정답 보내주십시오. 상품 준비되어 있습니다.